돌아오면 맛있는 거 있겠지? 열심히 할 화재에 주의해주세요. 맡겨줘. 가라!
공연이 곧 시작되건만 우리 관중들께선 참을성이 부족한 모양이군.
화재에 주의해주세요.
지옥의 업화 언제든지.
온도는 안정적이에요.
꼬리에 먼지 묻는 거 싫어한다고 얘기하지 않았? 그렇게 비명 지르면 뭐 누가 들어주긴 할 것 같아? 어머, 도망치려고?
빛이 힘을 모으고 있어요.
그럼 저 녀석들을 여기에 묻어버리자.
준비됐습니다. 새벽이 밝을 때까지 지켜내겠습니다.
가라!
더 강, 사분의 삼박자처럼 경쾌하게.
준비됐습니다.
알고 있어. 선을 넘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생각해본 적도 없는 모양이네. 긴 말할 필요 없어.
더 강하게 새도름처럼 갑작스럽게.
온도는 안정적이에요.
더 빠르게 할까? 더 강하게 할까?
지옥의 업화 언제든지 볼.
온도는 안정적이에요.
긴 말할 필요. 선을 넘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생각해본 적도 없는 모양이네.
화재에 주의해주세요.
긴 말할 필요. 이제 와서 협상이
마음의 더러움이 빛에 대한 공포를 낳는 법입니다.
사냥감 녀석! 움직이지 마!
만일 박수를 치며 앙코르를 연호하는 관객이 부족하다면 내가 그 역할을 맡도록 하지. 축하한다, 박사.